구름이다.
많이 하려고 좋아.
저거 뭐 안 든 거 같던데? 첨가제? 단 거? 개변. 밥 먹고 먹을래. 시원하게. 이래.
잘 안 잘리는데?
식초 안 해도 돼?
어, 물냉이 아니잖아.
아, 완전 뜨거워 보여. 우리 어디 가노? 어프 어프. 좋아요. 구름이다. 날씨 진짜 좋다. 엄마랑 꽃 사러 여기 가끔 왔었는데. 화분 사러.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저기 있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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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
가라, 가라카이.
나 찾았다. 코닥스.
문이 닫힘 열립니다.
오. 우리 그때 비엔나에서 그 숙소랑 약간 느낌 비슷하다.
아, 얘기했잖아.
아.
봐봐, 우리 서로 서로 같은 말 아니야. 서로 말 안 듣는다니까. 그러니까 오빠가 안 된다고 뭐라고 할 게 아니야, 그냥. 아, 그래?
Swimming pool entrance.
그럴까?
수모 다 있으시고요.
네.
예.
네, 1일 1회 입장 가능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겨울 swimming pool.
6층. 여기로 들어가서 6층에 있어.
어.
수영장은 6층에 있는데 entrance를 5층 그 헬스장에서 해야 돼.
어. 이거 잘못돼 있다. 5층, 6층이다. 아, 썬베드 이미 차지했겠다. 오빠 옷을 빨리 갈아입고 가봐.
아니, 무슨 썬베드 수영을 해.
썬베드. 안녕. 잘 가. 가운도 있다. 빠바밤빠.
화장실. 자스민차, 현미녹차. 아, 옥녀봉.
옥녀봉까지는 왕복 1시간 반 코스래.
요거는 내가 익숙해. 매봉이랑 옥녀봉 가봤어. 딴 데 사르르. 아, 우리 집 침대 사이즈만한데?
에이, 뻥치지 마.
대박. LG TV 있네. 우와, 완전 얇다. 한다면 여기서 일하면 되겠네. 일하기 딱 좋은 상황 아니야?
오늘 일한다고 안 했는데? 일을 오늘 한다고 안 했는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 view는 두구두구두. 아파트 view. <laughs> 면봉, 화장솜, 바늘, 쌈지, 그리고 빗, 샴푸, 린스 이런 건 다 있고 바디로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야 이건? 양원지구하고 위례신도시 지역은 신혼부부의 관심이 크기 어려워 보인다. 즉 거기 뭐가 생긴다는 거야. 소형 거기에. 스프링 골프장, 사우나, 게스트룸. 뭔 게스트룸이 있냐? 아, 이거 미장인가? 리모컨이 없네?
TV 리모컨?
응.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지금 누?
수영하고 나면 꼭 뜨끈한 게 땡긴다. 샤브샤브 이런 거.
아니야. 그냥 겁나.
맛있겠다. 사올까? 일단 사또밥 조금 먹고.
엄마야.
맘마미아는 어머나 2번이죠.
응. 어.
맘마, 엄마, 미아, 우리. 맘마미아. 맛있다. 베토벤, 볼프강 아마데우스 3번. 그래, 그거는 우리 갔다 오면 모차르트지.
모차르트라고.
모차르트, 볼프강 아마데우스는.
얘가 직접 다 얘기했어. 아, 그건 모차르트.
다 나왔네. 비빔. 네, 잘 먹겠습니다.
녹화되고 있다.
곤드레 나물밥 총 25,000원.
이거
아, 진짜 나 너무 놀랬었어.
뭐지?
오랜만에 왔을 때도 여전히 이게 있어서. 나 초등학교 때 여기서 그거 사 먹었던 기억이 나. 그거
두 개 번호 주차자
있잖아, 오빠. 번데기.
10번.
번데기 막 사. 아직 올라가면은 음식집들 있고 저쪽에 카페도 괜찮은 거 있어.
몬트레 꼬막 비빔밥, 멍게 비빔밥, 갈비, 탕탕탕, 탕탕탕.
응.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가면은 청계산 입구 나오는 거야. 청계산 입구 가면은 물소리가 너무 좋아. 계곡이 초입 붙어 있어가지고 물이 졸졸졸졸졸 흘러요.
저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저만 믿으. 들 하세요.
오, 좀 시큼해.
아, 월급날이었구나.
시큼시큼.
Three presidential candidates. No statement, no negotiations. Okay.
포도야, 우리가 너를 구하러 왔어. 감사합니다. 우와, 또 다쳐.
아빠가 요구르트 널 구했어.
아, 요구르트도 있었어. 다행이다. 체크아웃 하기 전이어서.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응?
보글보글 맛있겠다.
지지를
맛있게 드세요. 역시 비 오는 날에는 추어탕이지.
늘려면 너.
감사합니다.